네, 안녕하세요. MC염소입니다. 네, 되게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이제 드디어 염소 이사가 며칠 전에 끝났어요. 끝나갖고 지금 새로운 축사로 다 이사를 끝냈어요. 요즘에는 뭐 이제 신축사로 옮기고 난 뒤부터는 딱히 뭐 할 게 없어요. 좀 몸이 좀 편해졌어요. 편해졌는데 그 외에 이제 다른 일들이 좀 있어갖고 좀 바쁘긴 한데, 예, 사육적으로는 확실히 수월해졌습니다. 그래서 좀 게을러진 게 없지 않아 있는데, 예, 그래도 뭐 하는 건 해야죠. 이제 날씨가 조금씩 쌀쌀해지고 있어요. 보통 이 철이 오면 이제 출산을 하기도 하고, 요때부터 이제 또 번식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종모를 하나 투입을 했어요. 저희 농장에서 난 새끼인데, 거세를 하려고 봤더니 좀 아까운 거예요. 아까워서 아, 얘는 좀 냅둬야겠다 해갖고 뭐 종자로 좀 쓸만하네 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빼놨는데, 예, 저 아이거든요. 저 아이. 아야야야야야, 야, 메이야. 예, 얘 그때 고아 두 마리 중에 꾸꾸하고 메이 중에 메이입니다. 예, 엄청 많이 컸죠? 이젠 처녀티가 나요. 이제 많이 컸어요. 아, 야, 괴롭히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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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 들어가면 괴롭혀, 이렇게. 아, 이렇게 하다가 뿔로 받치면 되게 아프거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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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씨, 야, 야. 네, 아무튼 네, 얘를 종자로 넣었어요. 이 칸이 지금 종자가 없어갖고 순놈이 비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저 아이를 보면 위에서 보면 이제 등발도 굉장히 좋고 발통도 굵어요. 발통도 상당히 굵고 얼굴 생김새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눈망울이 지 애비를 좀 닮았어요. 할아버지부터 해갖고 얘가 아마 초파 새끼의 그 후대일 건데, 얼굴 생김새가 굉장히 그 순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순하게 생긴 애들이 눈망울이 크고 순하게 생긴 애들이 좀 많이 크더라고요. 크기가 많이, 아야, 야, 메이야, 씨. 아이, 야, 저리로 가. <laughs> 야, 저리로 가. <laughs> 야, 아, 잡고 해야 되겠다. 네, 굉장히 많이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아 같은 경우는 뿔이 잘 돌아갔는지, 지금 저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잘 볼 줄 아시는 분들은 뿔 돌아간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뿔이 머리에 딱 붙어갖고 이렇게 귀 뒤로 넘어가는 저런 형태하고, 귀의 처짐이라든가, 그러니까 아까 저희도 말씀드렸듯이 생김새, 그리고 등발, 그리고 발통 두께, 그리고 예, 엉덩이 뭐 이런 하여튼 전체적인 체형 이런 걸 봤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평균치 이상만 나와주면 되니까 종자로 지금 투입을 해놨습니다. 지금 투입한 지 한 5분째 됐는데 벌써부터 암놈들 저렇게 훑고 다니죠. 아주 건강해요. 저렇게 아주 크지 않은 그 1년 미만 애들이 임신을 굉장히 잘 시켜요. 예. 오히려 막 2년, 3년 된 애들보다 그 임신을 되게 빨리 시킵니다. 몸이 가볍고 날래서 그런지 몰라도 엄청 혈기왕성해요. 마치 사람도 보면 사춘기 이럴 때 엄청 혈기왕성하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약간. 그래서 좀 서툴지만 엄청 적극적이고 혈기왕성합니다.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꼭 종자를 사오지 않아도, 야, 메이야. <laughs> 야, 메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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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얘 뿔에 맞추면 아파요. 야, 야, 네가 아직 새끼인 줄 알아. <laughs> 아. 몇 번 도망가지. 이렇게 염소하고 친해지면은 이런 안 좋은 점이 있습니다. 물론 반갑기도 한데, 아, 뭘 못해요, 안에 들어가서. 괴롭혀, 이렇게. 어휴, 새끼. 예, 잘 컸죠? 예, 메이. 예, 메이고, 아, 꾸꾸도 보여드릴까요? 꾸꾸도 원래대로라면 거세를 했어야 되는데, 거세를 못했어요. 제가 뭐 마음이 약해서 그런 건 아니고, 어차피 저는 사업가니까. 예, 얘가 메이입니다. 메이. 늠름하게 잘 컸죠? 네. 예. 아, 얘가 꾸꾸입니다, 꾸꾸. 꾸꾸하고 메이는, 예, 확실히 저희가 키워서 그런지 와서 친근하게 대해요. 예, 그래서 얘 왜 거세를 못했냐면, 보니까 짝불알이더라고요. 그 짝불알인 경우에는, 아야야야야야, 야, 야, 짝불알인 경우에는 거세를 해도 이게 거세 안 한 거랑 똑같아요. 왜냐면은 짝불알인 경우에는 원래 그러니까 그 고환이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만 나와 있다는 얘기는 몸 속 안에 속 고환이 하나씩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세의 효과가 없어요. 한쪽만 거세를 해서는. 그래서 의미가 없기 때문에 거세를 안 합니다. 얘는 좀 운이 좋은 것 같아요. 다른 애도 엄청 아파했거든요. 얘 다 거세했는데 쟤네 거세할 동안 얘도 거세하려고 갔더니 얘는 짝불알인 거예요. 그래서 얘는 그 고통을 못 느꼈죠. 예, 그리고 지금 저희 보면 새끼들이 이렇게 여기로 나와서 저 사료를 먹어요. 그래갖고 이 넓은 복도를 막 뛰어다닙니다. 정신 없지만 이렇게 해놓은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새끼들은 좀 어릴 때 막 뛰어놀고 이렇게 해야지, 넓은 데서. 그래야지만 좀 잔병치레라든가 뭐 쉽게 말하면 뭐 흔들이나 뭐 이런 거, 그런 질병부터 그리고 이제 분리사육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영양가 좋은 걸 먹일 수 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런 걸 고려해서 이제 이렇게 복도에다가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없으면은 막 나와갖고 막 여기를 막 엄청 뛰어다녀요. 애들끼리 몰려다니면서. 그런 걸 보면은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복도도 이제 구획을 져갖고 통로를 막긴 하는데, 지금 생각 같아서는 굳이 통로를 막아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이쪽 통로하고 여기 벽을 하나, 이렇게 문을 하나 만들고 저쪽도 하나 만들고 이렇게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새끼들이 다 직칸을 알아서 잘 찾아 들어가더라고요. 신경 별로 안 써도. 그래서 그냥 이렇게 키워도 되지 않을까 하고 있습니다. 마리수가 얼추 좀 칸이 꽉 찼어요. 저희가 여기가 제 예상으로 한 500개 들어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좀 지금 널널하게 들어가니까 한 300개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좀 이제 비육들이나 이런 걸 좀 빡빡하게 넣으면 이제 500개까지 들어가는데, 뭐 아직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으니까 좀 이렇게 활빈하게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이 칸 같은 경우는 애들이 조금 안 좋았었어요. 지금도 보면은 상태가 안 좋은 애들 간혹 보이는데, 거의 막 좀 죽어가는 애들, 환축들을 모아놓고 좀 약한 애들 모아놨는데, 지난번에 그 제가 했던 것처럼 이 어린 송아지 좀 고급 사료를 이 칸에만 좀 꾸준히 주니까 애들이 조금 상태가 좀 호전됐습니다. 그래갖고 많이 호전됐고, 여전히 안 좋은 애들은 안 좋아요. 지금 저기 보시면은 검은색 얼룩, 얘는 정말 회복이 안 되는데, 몸은 회복이 안 되는데 움직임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그래도 좀 나아진 거예요. 예. 원래는 되게 진짜 막 비실비실하고 막 저렇게 달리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좀 전체적으로 확실히 이제 먹이가 중요하긴 한 거죠. 네. 이게 먹이라는 거는 이제 뭐 얘네들이 치료한다는 목적으로 해서 뭐 좋은 사료를 주면은 아프던 애들이 낫는다 그런 건 아니고, 좀 이제 보조적인 역할인 거예요. 그러니까 보조적인 거보다는 이제 그 예방 차원, 질병에 걸리지 않게끔 만드는.